영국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된 영상입니다. 앵글시의 메나이브리지 해변에 있는 바위 밑에서 나타난 문어가 흰색에서 주황색으로 변하는 희귀한 광경이 포착됐습니다. 문어가 다리부터 차례대로 몸 전체를 드러내자 문어의 몸이 순식간에 주황색으로 변했습니다. 주황색으로 변한 문어는 바위 밑에서 빠져나와 해초와 조개껍데기 사이를 돌아다니더니 다시 바다로 돌아갔습니다. 문어 피부 아래에 있는 세포엔 각기 다른 색의 색소로 채워진 주머니가 있습니다. 이 주머니를 늘리거나 짜서 주변 환경에 맞게 빠르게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현지 해양보존협회 관계자는 문어가 색을 바꾸는 이유에 대해선 명확히 알려진 바가 없다고 설명하며 인간을 겁주기 위한 행동이거나 물 밖으로 나왔을 때 발생하는 스트레스 반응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문어의 지능이 매우 높고 아직 문어에 대해 배워야 할 것이 많다며 목격 사례를 신고하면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문어는 영국 등 유럽 전역의 해변에서 발견되는 생명체입니다. 그러나 위장을 잘하고 활동적이지 않아 바다 밖에서 쉽게 발견되지 않습니다. 이번처럼 색이 변하는 모습을 포착하는 것은 더욱 드문 일입니다.